자, 일단 어, 주말 미국 시장 또 뭔가 변수는 없을지 걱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어, 일단은 미국 시장 먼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제 장 시작 이후에 이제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에 대해서 이제 역성장이냐 아니면 컨센보다 하향 플러스로 어, 지디피가 나오냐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 이, 예상대로 이 분기는 컨센대로 마이너스 성장이 됐습니다. 사실 좀 우리, 우리, 어, 약간 좀 의도했던 바는 아니었겠지만은 약간 시장은 어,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했던 부분은 경기 침체는 아니다. 어느 정도 둔화적인 모습을 얘기했던 부분에서 좀 시장이 우려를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실적이 좀 나스닥, 상, 나스닥 시장을 조금 견조하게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금요일 우리나라 시각으로 새벽에 뭐 애플이나 이제 아마존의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특히나 아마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 분기 실적 때 온라인 시장이나 그리고 클라우드 시스-, 클라우드 데이터 시스템에 대한 이런 실적들이 조금 굉장히 안 좋았던 반면에 이 분기에서 굉장히 실적이 잘 나오게 되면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네이버나 카카오 쪽에서도 특히 이커머스 쪽의 실적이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나스닥 선물이 어, 장 끝날 때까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 어, 우리가 좀 호재로 볼 만한 미국의 어떤 뉴스들은 없는지 한번 쭉 점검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은 뭐 실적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만은 이제 주말에 조금 안 좋았던 뉴스들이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특히나 이제 중국 쪽에 뭐죠, 칠월 피엠아이 지수, 지수가 어, 예상 밖에 좀 많이 안 나왔는데 우리가 흔히 오, 어, 오십 이상이 나오게 되면 좀 경기를 이제 낙관적으로 보게 되는데 이게 예상치가 오십 점 사였는데 어, 사십구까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굉장히 컨센보다 크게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제조 피엠아이는 오십 이하로 떨어졌고 오히려 비제조업인 이제 서비스업이나 건설업 쪽은 오십 이상은 됐겠지만은 이제 전월보다는 조금 하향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이제 국내 시장에서 이제 차이신 피엠아이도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이 좀 오늘 제조업 관련해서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또 뭐 좀 우리 시장에서 우리가 좀 어, 관심을 가지고 그 알아야 되는 어떤 이슈들 있으시면 전부 한번 점검해 봐 주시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사실 지난주까지는 우리나라나 이제 미국 시장이나 좀 실적으로 어느 정도 시장을 이끌어 왔다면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좀 중국 쪽 관련 그래서 분쟁 관련 이슈가 좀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미국 시장에서도 이제 알리바바가 이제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거는 뭐 예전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거긴 하-, 합니다만은 이제 미국 이제 알리바바에 대한 상장 폐지에 대한 리스트를 이제 올렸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외국 이제 기업 책임법이라고 해서 이게 삼 년 연속 이제 그 회계 보고 관련 의무가 있는데 이게 알리바바가 이제 계속 보고를 안 했던 부분이죠. 그 전체적으로 백오십구 개에 대한 기업이 지금 리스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이제 미국과 중국 간에 관련된 이런 리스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였다가 다시 또 이게, 어, 다시 재개가 되게 되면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미국, 중국 좀 계속 이슈가 나올 수 있는 게, 어, 최근에 또 주말에 이제 펠로시 의원이죠, 의원장이죠. 이제 어, 지금 대만으로 가냐 안 가냐 이제 이슈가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어제 이제 관련 이제 어느 사이트, 이제 비행기 사이트라고 하는데 그쪽에서 지금 펠로시 의원이 지금 말레이시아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팔월 사일쯤 다시 이게 대만으로 가고 가냐 안 가냐 차이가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아시아 증시에 조금 경계감을 좀 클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어, 지난주에 어, 시진핑, 어, 주석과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통화했던 내용이, 어, 어, 중국 쪽에서 얘기를 했죠. 이제, 어, 불장난하게 되면, 어, 다 죽는다라는 발언을 했던 만큼 실제로 지금 펠로시 의원 같은 경우가, 어, 지금 구선인데 제가 한 십팔 년 정도 지금, 어, 하원 의원으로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어, 중국에 대한, 어, 반중 정책을 계속 치-, 어, 하고 있던 분입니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번 마지막 이제 하원 의원에서 과연 이제 대만을, 어, 어느 정도 방문하게 되면서 조금 중국의 심리를 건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런 무-, 미국과 중국과의 이런 정책 관련해서 계속, 어, 우리나라 지수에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금요일 날 전 세계 뭐 다 좋았었는데, 어, 아니, 한국 시장도 좋았죠.
네.
음, 근데 지금 보니까 항생이 많이 빠졌어요. 중국도 뭐 심천이나 상해 지수도 약간 빠지긴 했지만 특히 항생 쪽이 빠져서 도대체 무슨 악재가 있을까 그랬는데 결국은 중국 쪽에서 뭐 여러 가지 악재가 터지긴 했네요.
그죠. 그리고 또 점점 이제 칠포 동맹까지 계속 건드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미국은 계속 이제 중국을 계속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가고 있는 거고, 중국은 계속 부동산, 아이티 이쪽으로 계속 악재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런, 어, 지원 정책이 부양안이 향후 나올 수 있을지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미국 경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중국 칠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예상보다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하회했다고 하는데 더 어느 정도 나온 건가요?
어, 원래는 이제 무조건 이제 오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오십 이하로 가면 비관적인데, 예를 컨센은 오십 점 사였습니다.
아,
오십 점 사였는데 이게 그냥 사십구가 아니라 아, 그냥 사십구 점 영으로 빠지는 바람에, 어, 예상했던 자체가 무너져. 물론 이 경우가 이제 흔히 코로나 봉쇄를 통해 가지고, 어, 그런 영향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조금은 이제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심각했죠. 그러니까 서비스보다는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제조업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어, 그런 영향이 좀 굉장히 큰데, 물론 이따가 우리나라도 한 아홉 시 넘어서 이제, 어, 수출 지표가 무역 수지 이제 발표가 할 것 같은데, 어떤 예상도, 어, 적자 한 사십억 달러에 대한 어느 정도 컨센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이런 중국과의 연관성이 좀 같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음,
그만큼 우리나라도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오늘 우리나라 개장하고 나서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 우리 지금 컨센이 사십억 불 적자?
예, 적자입니다.
아, 그럼 지금 이게 삼 개월 연속 적자인가요?
아니, 원래 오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무역 수지가 흑자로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계속 이어져 왔던 거죠. 이제 지난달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적자인 것이 이제 결국 우리가 원인으로 잡는 게 환율로 인한 네, 에너지 가격의 수입 가격 상승 여기에서 많이 찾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좀, 좀 보면 또 원자재 가격들이 많이 내려졌으니까 그러면 이게 또 마지막이라는 어떤 그 정점에 대한 이야기는 없나요?
사실 이게 다음 달도 뭐 미국에서도 팔월 십일 날 있는데 지금 어 컨센이 대략 팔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미국 원래 전월 달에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어 우리가 우리가 항상 늘 peak out, peak out 우려를 하고, 아, 피크 아웃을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 부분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만큼 주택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물론 가솔린이나 원유 가격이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지금 유월 달, 칠월 달 지금 어느 정도 계속 이 정도로 계속 평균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막 그렇게 뭐 피크 아웃에 대한 신호 자체가 그렇게 썩 바로 나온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시장 한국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네. 환율. 그러니까 오늘 그 수출 무역 수지 적자가 또 밝게 나왔을 때 환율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또 관건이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사실 오늘 우리 제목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칠월 달 보니까 공매도가 전달 대비 뭐 이십오 퍼센트인가 얼마 줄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뭐죠, 외국인의 매수가 음.
네.
시작이 됐다 해가지고 팔월 달에도 좀 반등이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근데 시작부터 일 일부터 보니까 악재가 좀 곳곳에 있네요.
네.
중국발 악재들이.
사실 뭐 지난주에 같은 경우도 저도 정말 이런 모습 오랜만에 봤는데 외국인이 현물에서도 계속 꾸준하게 사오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제 어, 에프오엠씨에서, 에프오엠씨가 칠십오 비피 인상을 하면서 한미 금리가 역전이 된 상황에서도 어, 꾸준히 나왔는데 실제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뭐 한국의 금리보다는 미국의 금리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 환율 수치보다는 어떻게 보면 오늘 나오는 무역 수지, 수출이 얼마만큼 한국은 어, 환율에 상관없이 굉장히 수, 무역 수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좀 중요하고 있는데 만약에 오늘 시장에서 어, 외국인 흐름들이 지난주에 잘 이어왔던 흐름이 만약에 뒤돌아선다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번 주에 나올 미-, 미중 무역 관-, 아, 미중 관련 분쟁이나 결국에는 물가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어, 반전에 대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흐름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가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다. 예, 이렇게 좀 이해를 하고요.
네.
어, 근데 지금, 어, 보니까, 예. 사실 그 중국 기업들의 뉴욕 증시에서의 퇴출 이야기는 그 트럼프 대통령 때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쭉 있어 왔지만 뭐 그래도 그냥 논란만 있고 그냥 흐지부지 끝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지금 좀 액션이 좀 뭐 직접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로 봐야 되나요?
네. 그렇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팔월 말까지 이제 칠포 동맹에 대해 얘기가 이제 계속 이제 한국에서도 어, 어느 정도 빨리 결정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중국을 조금 생각보다 많이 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면서 이제 알리바바를, 알리바바나 이제 미국에 상장돼 있는 회사들을 어, 이렇게 쪼으면서 다른 쪽으로 좀 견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실제로 지금 뭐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중국이나 이제 홍콩 쪽으로 다시 재상장하는 어느 정도 액션을 계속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예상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미국이나 중국은 이미 애초부터 이런 부분을 예상하고 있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예, 미중 패권 전쟁? 네, 요게 이제 또 어떤 식으로 될지 봐야 되겠네요.
음.
일단 아까도 얘기하셨듯이 펠로시 의원 하원 의장이죠. 아시아 순방하면서 이제 또 대만 방문 관련된 이슈가 어떻게 될지, 바이든하고 시진핑하고 전화 통화 일단 결론적으로 뭔가 된 건 없죠.
네. 네.
그냥 이 얘기 나눴다 정도지.
그냥 얘기 나눴다 정도였는데 이제 사실 그 멘트가 좀 셌죠. 이제 <laughs> 이제 불장난하게 되면 다 죽는다.
아, 어떤 <laughs> 이거 어디 우리 북에서 불바다 하겠다 뭐 이 얘기랑 똑같은데.
건드리지 말라는 거죠. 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제 대만의 펠로시 의원이 대만을 가냐 안 가냐 계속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또 오늘 아침에 또 뉴스를 보니까 중국 언론에서는 대만의 목요일 날 이제 펠로시 의원이 방문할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면 사실 우리나라 증시에도 그렇게 썩 긍정적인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아유, 딱히 이번 주에 저도 이제 실적 발표를 봤는데 이미 지난주에 뭐 굵직한 것들이 이미 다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영향이 조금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주말에 사실 바이든 대통령 코로나 확진 이슈도 클 뻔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뭐 팍스, 팍스로비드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 이런 재발에 대한 어, 감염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지만은 딱 그 중에서 제일 큰 이슈가 결국에는 피엠아이 지수와 어, 펠로시 의원의 약간 액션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요거 우리 가족분들도 뉴스 계속 한번 요 부분 주의 깊게 한번 지켜보시고요. 어, 근데 이제 뉴욕시에서 원숭이 두창 비상사태를 선포했다. 요게 또, 어, 어떤 의미를 가질지. 왜냐하면 우리가 원숭이 두창 처음에 나왔을 때 그냥 뭐 이름도 좀 생소하고 그냥 흐지부지 끝날 거로 봤는데 계속 좀 확산이 되나 봐요.
네.
제이의 코로나가 될 가능성이 있나요?
음, 일단 먼저 된 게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십팔 일 날 비상선포를 하게 됐는데, 이제 뉴욕 같은 경우는 뉴욕주를 먼저 했다가 이제 뉴욕시에서 그 다음에 하게 됐습니다. 대략 십오만 명에 대한 감염 위험을 일단 내게 됐는데, 그만큼 우리가 예전에 어, 코로나를 통해서 어, 또는 봉쇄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빨리 어느 정도 어, 차단하기 위해서 지금 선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뉴욕 어, 시민 중에서 네 명 중에 한 명이 지금 감염 위험에 지금 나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빨리 비상사태를 선포를 해서 어느 정도 예방하기 위한 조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또 오늘 뭐 원숭이 두창주 관련주들 흐름에 또 영향을 미치겠네요.
네, 약간
예. 알겠습니다. 참 이게 <laughs> 어떻게 될지 참. 자, 그다음에 또 우크라이나 신용등급을 씨씨로 강등. 이거 이제 결국 디폴트 상태로 가는 거 아니냐.
그죠.
에스앤피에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디폴트 무슨 영향이 있을까요? 세계 경제에?
일단은 지금 뭐 대부분 선진 국가에서는 어느 정도 채무 유예 기간을 이 년 정도 주기는 했습니다. 했지만은 어느 정도 다른 신흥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조금 어 유예를 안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영향은 좀 없지 않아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뭐 영향 자체가 이미 지금 이월 달부터 전쟁이 시작됐고 지금 오 개월 동안 이어진, 이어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물론 우크라이나에 있는 뭐 전력소나 이미 아니면 가스회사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디폴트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은 아마 좀 철강 가격이나 아니면은 전반적인 가스 가격에 대한 흐름 자체가 또 원자재를 다시 폭등시키는 인플레이션 우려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이거 뭐 이번 주에는 그냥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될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네.
근데 참 이번에 또 가장 압권이 오펙 플러스 회의가 수요일 날 개최가 되죠.
네.
수요일 날 바로 어떤 결과가 나오나요? 아니면 이게 며칠 후에 결론적으로 회의 좀 그래도 며칠 하고 나서 결론이 나오나요?
결국 이제 오펙 플러스라는 건 러시아도 이제 참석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지난달에 십육 일쯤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 어 이제 반세만 왕세자랑 이제 어 대담을 하긴 했습니다. 결국에는 어 원유를 여기서 증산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좀 굉장히 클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어 결국에 최근에 바이든 기후 비상사태 선포를 했던 이유도 결국은 친환경에 대한 결국은 신재생이나 이런 부분을 발표를 했던 거는 어느 정도 유가에 대한 어 그런 어 증산 여부를 어느 정도 기대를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지 않았나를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차 전지 전기차에 대한 지원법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유가에 대해서 향후 유가 자체가 어느 정도 견제를 하기 위한 부분이 아닌가. 왜냐하면은 지난주에 지금 이천만 배럴을 이제 비축유를 방출을 하게 되면서 만약에 향후 이게 재고가 줄어들게 되면 줄어들게 되면은 사우디 입장에서는 어 그럼 이제 유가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더 나오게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이번에 증산을 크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유가의 향방이 커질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향후 다음 주 씨피아이, 어, 에프오엠씨는 이제 다다음, 어, 구월 달에 하겠지만은 그런 부분들 우리가 계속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 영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번에 유가가 어떤, 그러니까 오펙 플러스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이거에 따라서 바이든 혹은 이제 미국의 영향력이 사우디, 이 중동에 얼마나 더 그 뭐라 그럴까, 영향력이 줄어들었느냐 혹은 유지가 되고 있느냐를 판단하는 예, 지표가 되겠죠.
네. 그죠. 음, 예. 많은 좋은 지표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까지는 그 바이든 그때 너, 뭐야 사우디 가서 중동 순방 무슨 효과 있어? 그냥 갔다 온 거 시간 버린 거 아니야?
네.
이랬을 때 네. 오펙 플러스 회의를 지켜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드디어 다가왔어요. 사우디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네, 근데 이거 결과에 따라서 미국의 영향력이 줄어들었다. 뭐 다른 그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을 때 미국이 원하는 그러면 뭐 또 달라지는 뭐 좀 흐름이 있을까요?
음, 그죠. 확실히 지금 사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네옴시티나 이제 뭐 이런 다른 이제 안보적인 면에서도 계속 이제 이슈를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구체적인 미국의 액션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만약에 사우디가 어 예상보다 여기서 정산 쪽을 얘기 나오게 된다면은 어 결국에는 미국 입장에서는 어, 어 뭔가 얘기가 또 나왔다는 건데, 근데 제가 어 지난주에 이게 비축유를 방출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아 얘기가 잘 안 됐구나 좀 생각을 좀 해봤었거든요.
음.
너무 급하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닌가? 저 예전에도 한 유월 달쯤인가 오월 달쯤에도 비축유를 방출을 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계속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재고 자체가 점점 줄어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유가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측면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이크, 제 마이크 위치가 항상 이쪽에 앉다 보니까 이쪽에 달았는데, <laughs> 예, 오른쪽으로 달으라고 피디가 <laughs> 야단을 치네요. <laughs> 네, 잠시 후에 제가 달, 바꿔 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그 영국에서도 이제 기준금리 인상 결정이 됐죠.
네. 네, 거의 한 오십 비피 정도 인상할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영국의 기준금리 동향이 뭐 크게 영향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씨비가 좀 중요하죠. 유럽 자체가.
음.
왜냐하면은 우리가 달러 인덱스 자체가 어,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유로화거든요. 결국에는 이씨비가 오십 비피 인상하냐, 칠십오 비피 인상하냐, 뭐 이십오 비피께도 예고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인상을 이십이 년 만에 하냐 안 하냐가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팔월 한, 어, 중후반쯤에 이제 발표를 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게 인상 폭에 따라서 어, 전반적인 전 세계의, 어, 환율 흐름이 좀 뒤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흐름은 한번 globally 한번 지켜봤고요.
네.
살펴봤고, 어, 관심, 이번 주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어떤 섹터, 업종으로 네. 두 곳을 선택하셨는데, 이 좀 설명해 주시고 이유가 왜 그러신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어, 로봇 같은 경우는 주말에 또 인덱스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사실 뭐 우리가 로봇을 테마로만 생각하기에는 그동안 여러 증권사에서 이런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사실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이미 어, 중국이 전기차로 크게 어, 성공을 했죠. 성공을 했고 그 이후로 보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로봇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로봇 산업을 굉장히 키우기 위한 어느 정도 성장 산업이라고 좀 지정을 한 상태에서 지금 어 미국이 제일 견제하는 게 지금 반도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로봇 산업에서 가장이, 가장, 가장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반도체 부분. 실제로 지금 반도체 기술적인 측면에서 중국이 굉장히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비는 어, 로봇을 굉장히 중국이 하고 있지만은 기술 자체는 계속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봤을 때 이번 칩포 동맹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하면서 결국 계속 로봇을 생각 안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계속, 생각을 계속 하게 됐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중국은 이미 제조 산업이 굉장히 비중이 큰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산업용 로봇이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미 어, 기술력은 떨어지지만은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이제 엘지전자와 같은 대기업들이 지금 계속 로봇 산업에 대해서 계속 기술들을 어, 만들거나 도입을 하거나 이제 인수를 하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의미에서 지금 로봇은 향후 전기차, 전기차가 제가 알기로 이천십사, 십오 년부터 어느 정도 개화 시기가 나왔었는데 그게 한 오, 육 년 뒤에 큰 성장이 했다면은 지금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이십칠 년을 염두에 둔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장 개화 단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뭐 협동 로봇이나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는 추후에 더 성장할 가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기술력이 있는 뭐 에스피지나 뭐 감속기 이런 부분 회사 같은 경우나 아니면 협동 로봇에 있는 뭐 레모 로보틱스 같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터주도 관심을 갖자 하셨는데 이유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사실 제가 엔터주를 그동안 부정적으로 봤던 이유는 이제 각 이제 엔터사마다 아티스트 라인업이 있는데 가장 뭐 빅뱅이나 이제 뭐 소녀시대나 트와이스와 같은 이제 오래된 그룹들이 이제 어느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흔히 말하는 세대 교체라고 봐야 되는데 그걸 지금 빠르게 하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뉴진스가 어 그것도 이제 발매할 예, 팔월 팔일쯤에 발매할 예정이고 오늘 음원 발매가 어 다 되는데 결국 블랙핑크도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음원이 어느 정도 이제 발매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대가 스케줄 지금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하이브가 이걸 빨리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를 잇기, 비티에스에 대한 어느 정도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뭐 르세라핌이나 뭐 뉴진스나 그리고 남자 걸그룹, 남자 보이그룹인 이제 트레이니 A까지 어느 정도 라인업이 하반기에 지금 나올 거로 예상한다게 되면은 결국은 전반적인 매출의 구조 자체가 뒤바뀔 수 있다. 뭐 당장에 우리가 전반기 아니면 작년만큼의 볼 수는 없을지언정 향후 내년 내후년을 바라봤을 때 크게 대성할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 그리고 어느 정도 뭐 제이와이피나 이런 부분들이 서서히 이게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케이팝인가요? 이티에프가 나오는 때가 언제죠?
예. 아, 그게 제가 그 지난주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나왔나요?
예, 예.
네. 한번 그것도 한번 언제 한번 시간을 좀 음. 내가지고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네.
어떤 상황인지, 거기에 얼마나 편입이 됐는지, 어떤 주식들이.
네.
지금 그 하이브 말씀하셨는데 사실 몇 주 전인가요? 그 하이브 비티에스 논란, 군대 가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급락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다시 나왔던 것이 하이브가 고평가돼 있는 데다가 또 비티에스의 그 이제는 그게 그 뭐라 그러죠? 리스크 요인이다 해가지고 재평가를 해야 된다, 낮게. 근데 그 다음에 급락한 이후에 계속 좀 반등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은 반등 시 매도 의견을 가진단 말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누진스가 된다 하더라도 어, 비티에스에 대한 리스크를 상쇄할 만한 그 장점이 있을까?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이번 뉴진스를 보면서 이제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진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하게 되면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의무적으로 군대를 가야 됩니다. 결국에는 뭐 제이홉이나 뭐 알엠이 뭐 솔로 앨범을 나온다 치더라도 어, 그런 흐름은 이제 크게 예전에 비티에스 의존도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뉴진스 같은 경우는 이번 초동 판매가 사십사만 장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예전 같은 뭐 걸그룹이 해봐야 뭐 십만 장, 이십만 장이 나왔는데 실제로 에스파 기록을 뛰어넘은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뉴진스 멤버를 봤을 때도 실제로 외국어를 다 할 줄 아는 어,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결국 미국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물론 당장에 우리가 뭐 비티에스처럼 빌보드 가가지고 뭐 콘서트를 많이 해서 대박 났다 이런 의미보다는 어느 정도 어, 시스템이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다. 어, 물론 이번에 민희진이라고 해서 이제 실제로 어, 많이 어, 굉장히 잘 만든 걸그룹이 나왔다고는 하지만은 어, 이게 기반으로 해서 향후에 나올 뭐 트레이니 A와 같은 실제로 그 남자 멤버도 일곱 명이 되거든요.
네.
일곱 명이 되어 있는데 그 그룹들이 지금 이제 해봐야 고등학생밖에 안 되는 친구들이 성장성을 감안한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하이브의 어, 비티에스를 어느 정도 어, 상쇄시킬 수 있는 성장성이 더 키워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하이투자증권 이화진 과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